크리스챤연합신문 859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교회에 대한 무관심과 부정적 인식이 편만한 상황에서 지역사회 속으로 녹아들어가 인식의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마을 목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지엔컴리서치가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마을 목회를 하고 있는 목회자는 물론 하지 않는 목회자들까지 무려 99%가 마을 목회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마을 목회를 하고 있는 목회자들 가운데 58%는 초기보다 활동이 확대되고 있다고 밝혔고 79%는 활동을 추가할 의향이 있다고 응답함에 따라 마을 목회는 점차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기독교 사립대학의 채플을 겨냥해 종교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며 대체 과목을 개설하라고 권고하자 한국교회와 기독교 교육계가 강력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학교 선택권이 제한된 중고등학교와는 달리 자신이 선택하여 진학하는 대학교에서는 종교교육이 엄연히 가능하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음에도 이를 사실상 무시한 겁니다. 이에 한국교회총연합과 사학법인 미션네트워크는 공동성명서를 발표하고 특정 기독교 대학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기독교 대학의 건학이념에 근거한 교육을 훼손할 수 있다며 대체 과목 권고를 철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2030 청년들이 바라보는 차별금지법 세미나가 7월 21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청년들의 시각에서 경제 시스템, 기업의 입장과 공정과 불공정의 문제에서 차별금지법에 접근함으로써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국민의힘 최재형 국회의원은 현재 추진되는 차별금지법은 혐오를 금지한다는 이유로 종교의 자유뿐 아니라 표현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기업 활동의 자유까지 침해하는 가치관 독재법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면서 세미나에서 도출된 제언들이 차별금지법에 대한 올바른 인식 형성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예수교대한감리회가 교단 창립 60주년을 맞아 8월 15일 한강중앙교회에서 기념대회를 개최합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자라는 주제로 열리는 기념대회는 예감산하 전국 모든 교회와 목회자, 성도들의 축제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대회장 최영철 감독은 이번 60주년 기념대회를 통해 전화위복의 기회를 허락하시고 고난을 통해 축복하실 줄 믿는다며 더 아름다운 예감 교단을 만들어가자는 의미에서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담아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859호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